예, 안녕하세요. 어, 충남도의회 의원 유성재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십구일입니다. 오늘은 그 가산 그 일 위에 그 동계가 있는 날입니다. 우리 그 어, 최원규 어, 이장님을 이렇게 뵙고 그리고 동네 분들을 이렇게 뵙습니다. 어, 이 동네에 에, 현재 그 요청 내용이 있어서 이 내용을 담고자 합니다. 우선 최원규 이장님 그동안 그 지역을 위해서 어, 동네를 위해서 많이 애써주시면 감사드리고요.
네, 저도 생각입니다.
예, 감사합니다. 그리고 저 조금 전에 말씀하신 거 그 내용을 좀 먼저 말씀해 주시죠.
네네. 아, 저희 동네가 저기 도로를 반듯하게 잡으면서 확장을 했어요. 근데 이제 구도로가 있으면서 신도로가 생긴 거죠.
예, 예. 예.
근데 이제 신도로가 생기니까 반듯해지니까 추월도 더 많이 나가고 땡땡 다니다 보다가 또 막히면은 구도로도 같이 살아있기 때문에 구도로도 차들이 엄청나게 달리는 거예요. 추월을 나가는 거예요.
예, 예, 예.
그러다 보니까 저쪽도 추월 나가고 이쪽도 추월 나가고 그러다 보니까 많이 노인분들 많이 위험하셔갖고 노인분들도 위험하지만 농사 짓는 데다 보니까 농기계도 농기계 다니는데도 너무 위험한 거예요.
예. 음. 예.
그래서 이제 먼저 번에 한번 여기 노인 보호구역으로 갔다가 신청을 했는데 그게 안 됐어요. 어, 그래서 이번에 했으면은 그것도 좀 신청 좀 해주시고 어떻게 했는지 한번 해주고 쓰레기를 갖다가 좀 많이 버리는 분들도 많이 계시거든요.
예. 음. 예. 아, 쓰레기. 예.
네. 그리고 이제 한 가지는 이제 저쪽에 축구센터가 도로가 나면서 이제 막 가을 여기 진입로가 있었으면 더 좋았을 텐데 진출로가 없어요.
예. 음.
없는데 그 대신에 이제 축구센터하고 그 능선으로 갖다 산책로 도로가 있어요. 산책로 도로가 있, 있으니까 그쪽으로 다 연결만 해주시면은 마을 주민들이 그쪽으로 갖다가 산책도 하고 축구센터 쪽으로 운동도 하러 다니고 그러면 좋을 것 같더라고요.
음.
그래서 한 번 얘기 드렸는데 아직 <laughs> 얘기 말이 없어갖고.
예, 알겠습니다. 이게 두 가지 말씀을 하셨는데, 하나는 그 노인 보호구역으로 여기 좀, 그, 저 해서 속도를 좀 늦추는 거 하고, 그 다음에 또 한 가지는 이제 산책로 말씀을 하셨잖아요.
네, 네네, 네, 나, 네네, 네네, 네네.
그리고 아까 조금 전에 그 말씀하신 거 좀 말씀 좀 추가적으로 좀 해주세요.
지금 여기 동네 앞에 도로가 두 개인데 저 지금 이장이 얘기한 대로 구도로 신도로가 있거든요.
네네.
그래서 구도로 앞에 전부 차가 와서 단 모여 서 있어서 쓰레기 문제가 대단해.
농지 절대농지 안 풀어줘. 그래서 얘기해봐.
아, 그렇구만요.
아주 밥 점심 먹고 버리는 건 전부 쓰레기.
농지 문제.
차 와서 쓰지 마시오 하고 와서 말리면 내 땅이냐 이렇게 묻는다고.
아,
그런다 할 말이.
음, 아, 그래서 이제 행정적인 그 처분을 좀, 예, 좀 해야지 될 것 같습니다.
행정적인 처분 좀 해주시오. 예,
네. 우리 저, 저 선배님 혹시 또 추가적으로 말씀해 주실 거 있으세요?
아, 절대농지 좀 풀어줬으면 좋겠어. 이게 뭐 얼마 얼마 안 되는데 그거 아주 가격도 그렇고 아주 형편없어요.
절대농지? 예, 예.
절대농지라.
이 절대농지 문제는 이 국가의 이제 그 식량산업 그 문제 때문에 그런 거고, 그건 이제 정책적으로 이게 어, 어, 절대농지 푸는 거는요, 여기 입장에서 푸는 게 아니고 저 천안에서도 푸는 것도 아니고 이제 어, 국가 전체적으로 여러 가지 제도라든가 그런 것들을 이제 종합적으로 검토하는데 충분히 그런 내용이 입장에서 지금 여러 가지가 있거든요.
일 년에 우선 일 년에 거기 저 뭐 종이들하고 집힐 때나 뭐 이런 거
그 말씀을 좀 계속 드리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혹시 또 추가적으로 또 말씀
이쪽, 이쪽으로는
얼마나
<laughs> 예.
몇 평도 안 돼요.
특별한 게 없어갖고 이거만 하나 갖고 왔어요.
그러니까
아니
뭐야?
어떤 그 절대구역 그 문제야?
얘기하면 저번에 작년에 우리 동네에다
어.
그 부분에 대해서 말씀 좀 한번 해줘 보세요.
시추했는데 얼마
그럼
아, 이거밖에 없어요.
이걸 좀
상세하게.
이 저 이백십만 원씩 사백이십만 원 노인네들을 쓰는 거.
절대 농지 그거 왜 절대 농지를 풀어야 되는지 그거에 대해서 한번 말씀 좀 해주세요. 이유에 대해서
그 노인네 일반
나는 나는 그게 문제가 아니라 이 프로에서 뭐 집힐 때라든지 전화비라든지 뭐 이런 것이 좀 얼마 정도나 소요가 되느냐 이게
생각하시고 있는 거, 왜 절대 농지가 풀렸으면 하는지 그 생각에 대해서 좀 말씀 좀 해주세요. 생각하고 계시는 거 왜 이렇게 해서 절대 농지가 풀려야 된다 그렇게 생각하고 계시는 거 있잖아요.
여, 여기 전화비, 전화비, 정수비 다
생각을 안 해봤어.
안 해보셨어요?
있어요.
그거 동네
<laughs> 예, 자, 우리 저기 최원구 이장님 혹시 저 생각하고 계신 거 있으면
네. 네.
자체하고
말씀 한번.
아, 저희가 이제 내년에는 여기
몇 개의 돈 드나
예.
마을회관 옆에 놀이터가 있거든요.
개인 돈 쓰는 거 하나도 없죠. 그
예, 예, 예.
근데 시골에 어린이가 없잖아요.
운영비에 썼다 끝나요.
아, 그렇지.
개인, 개인적으로 운영비에서 내가 썼다 끝난다고요.
아, 그러다 보니까 이제 마, 놀이터를 갖다가 이제 노인분들 건강을 위해서
이거 하나하나
음.
내년에는 놀이, 놀이터를 없애고 거기다가 운동기구를 더
지출결에서 다 써갖고 갖다 제출해야 돼요.
그러니까 내가 느끼는 뭔가 하면은
확충을 했으면 어떨까나 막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아, 그럼 이거 놀이터가 지금 전혀
아, 사용을 안 하고 있어요.
운영들한테 얼마
그래서 작년에
아, 사용한
정도가 완전히 봉사자고 하는
폐업을 하려고 신고를 했었는데 그쪽에서
아,
거라고 지금.
우리 저요?
조금 일 년만
응,
어, 그렇죠.
더 해줘 해보면 어떻겠냐.
전 봉사요.
그래서
<laughs> 시원 한 장
응.
지금 일 년을 더 하고
받는 거 없이요.
지금 어디에다 작년에 신청을 했어요?
있거든요. 아, 작년 구청에 해갖고서 신청을 했어요.
어,
이거
노인네
아이고.
없앤다고 신청을 했었는데
총무는 시원 한 장 받는 거 없이요.
다 걷어가시오?
거기 구청에서 전화가 와서 이거 자기네가 세척도 하고 그랬거니까 일 년만 더
저거 못 가봤는데 저번에 보니까 좀 남긴 거 다
음,
쓰시면 어떻겠냐 해서 일 년을 더
걷어갔어?
날라가지고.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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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밑에 저번에
쓴 건데 아, 애들이 또 없고 <laughs> 그러다 뭐 이러면
음,
가래 보니까 걷다 말았더만 다 걷으시오?
이왕 할 바에야 저희 노인분들도
그럼,
마른 거 마른 거.
많으니까 운동도 할 수
음,
논 논에 논에
있게끔.
지금 여기 동네에 아이들이 한 몇 명 정도나 있어요?
볏짚 볏짚 다 말아간 게?
아이요?
예.
저쪽 멀게 한 삼, 삼 킬로미터 떨어진데 아이는 한 명밖에 없어요.
네. 저번에 좀 남겼더라고.
아, 그거
아, 그래요.
네.
저기
이 동네는 출생 올해 한 애는 하나도
지어서 못한 게 하다
아이도 없고요.
없고요.
말았어.
지금 걔가 지금 일곱
아니요, 이상하게 위에
고장나서 못한 게.
살인가 걔가 최고 어린 애거든요.
그 위에
음, 일곱 살.
네.
거
그러면 거기 지금 마을 그
응.
형이
응, 응,
놀이기구 있는 거는 어떤 용도로
그러니까 그거하고 이렇게 하려고
아, 미, 미끄럼틀하고 그거 있는 것 같아요.
아, 음.
미끄럼틀 하나 있어요.
뭐
예, 알겠습니다. 오늘 여러 가지 말씀해 주셨는데, 아, 이런 내용을 참고로 해서 저도 열심히 의정 활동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예, 말씀. 예, 감사합니다.
네. 네.
네.
오늘.